그러면서 학문이 딸려서 오는 자손들, 그러면은 이제 학업 성취도 많이 이루어졌고, 또 직장에 힘든 자손들이 들어오면 지금은 그래도 뭐 내놓으라 하는 직장들을 다 다니고들 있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의정부에 거주하고 있는 간판은 송덕암의 송씨 제자이옵니다. 그래서 다 오늘 이렇게 저를 소개를 하면, 신령님을 모신 지는 다 애동제자죠. 뭐든지 누구나 다 애동제자인데 조금 됐고, 이제는 이제 신령님이 이제 조금은 뭔가를 아는 정도의 제자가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이제 같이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나도 좀 떨리네요, 조금. 그러면서 우리 제자의 주특기라고 하면, 제자의 주특기라고 그러는 건 모르겠고 잘, 근데 제자가 이렇게 오시는 손님에 따라서 어느 일이 들어오면 그 방면에 대해서 내가 신령님과 손님과 삼위일체가 돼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을 다해서 그 오는 제갓집의 성부를 이뤄주는 게 제자의 주특기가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서 학문이 딸려서 오는 자손들, 그러면은 이제 학업 성취도 많이 이루어졌고, 또 직장에 힘든 자손들이 들어오면 지금은 그래도 뭐 내놓으라 하는 직장들을 다 다니고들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약간 빙의라면 빙의가, 허주라면 허주가, 이렇게 잠깐 잠시 잠깐씩 이제 근처 이제 측근에서 그런 일이 생겨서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이 들어오면은 이제 주위에 난동을 많이 쳐서 힘들게 되는 자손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런 자손들 편하게 해서 직장에서 편안해지고, 그 다음에 직위가 상승되든지 아니면은 이제 다른 좋은 직장으로 지금 외국계 회사 가 있는 사람들도 있고, 국공립에 가 있는 회사들도 직장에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다 이렇게 해서 잘 돼서 가시는 분들도 많고, 또한 이제 진옥이 제자가 이제 신령님이 넉대신이 앞을 쓰다 보니까 조상을 많이 봐가지고 조상에 의해서 탈이란 집들이 많아요. 산탈이나 묘탈이나 아니면 이제 극도로 내가 이제 자살을 했다든지 이런 쪽에 자손들이 있어서 집안이 갑자기 잘못돼서 집안이 후딱 뒤집히는 자손들이 오면 그걸로 인해서 다 풀어주고, 조상을 잘 천도시켜서 보내주는 일도 하고, 그러니까 제자는 주특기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신령님이 주시는 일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제자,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하는 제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는 그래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지금은 너무 험한 세상이다 보니까 특히 부모가 자손을 밖에다 내놓는다고 해서 편한 게 없잖아요. 그렇듯이 힘든 부모님들도 많고 가슴에 담은 자손들도 많고 최측근에 지금 이제 주위에서도 어느 자손이 자기가 인생을 비관한 자손이 있더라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나도 자손을 기르는 부모로서 우리 제자가 저 같은 경우에는 자손 때문에 이 길을 더 많이 빨리 선택을 한 거고, 아니었으면 어떤 사람들은 진짜 끝까지 우기고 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아, 이 길 안 가려고. 그런 거 보면은 답답할 때도 많고, 그래서 자손들 때문에 걱정하는 부모들 마음도 심정도 이해할 수 있고, 그리고 또 특히 더 부모가, 나도 부모가 있으니까 부모는, 우리는 솔직히 조상이 도와주고 부모가 우리 자손들 잘 되라고 빌어주지 남의 자손, 남이 나를 잘 되라고 빌어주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조상을 섬기는 자손으로서 다 천신만신이라고는 하지만 특히 조상을 섬기는 제자로서 조상이 덕이 제일 큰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자손들이 좀 편안해졌으면 좋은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는 그 일념하에 그래도 이 길을 열심히 가고 있는 제자랍니다. 오늘의 이 일에 대해서 잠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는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다들 보시고 어머님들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에서 제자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송씨 제자가 이렇게 오늘 이 말씀 드린 거고, 또 오늘 이렇게 시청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